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 반갑게 한번 인사하십시다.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참 어, 엊그저께 강을령 집사님이 퇴원해서 이제 집에서 치료, 회복 중에 있습니다. 참 감사합니다. 대수술을 받으시고 그래도 이제 잘 이제 수술이 끝나고 이제 집에서 치료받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우리 임상록 권사님 교회에 기도해 주신 그들에게 고맙다는 말을 여러 번에 걸쳐서 했습니다. 끝까지 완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생각나실 때마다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은 바로 왕의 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애굽 바로 왕이 꿈을 꿨습니다. 희한한 꿈을 꿨습니다. 바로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강에서 아름답고 살찐 일곱 암소가 올라와서 풀을 뜯어 먹었고, 그 후에 흉하고 바짝 마른 일곱 암소가 올라와서 그 흉한 소가 살찐 소를 잡아먹는 꿈을 꿨어요. 소가 소를 잡아먹으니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깼는데 또 다시 잠들었더니 또 꿈을 꿨습니다. 이번에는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더니 그 후에 아주 가늘고 또 메마른 일곱 이삭이 나와서 그 마른 이삭이 충실한 이삭을 삼키는 꿈을 꿨죠. 그리고 깼습니다. 마음이 번민이 됐습니다. 그래서 애굽의 모든 해몽가들을 다 불렀습니다. 꿈 이야기를 해보고 해석을 해달라고 했더니 아무도 해석을 못하는 겁니다. 그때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내가 내 죄를 고하나이다 하면서 과거의 요셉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친위대장 집 감옥에 있을 때 꿈을 꾸었는데 그때 거기 있던 히브리 청년이 기가 막히게 꿈을 해석하고 정말 해석한 대로 그대로 됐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왕이 빨리 요셉을 불러라. 그래서 요셉은 감옥에서 나와서 수염을 깎고 옷을 갈아입고 애굽 왕 앞에 섰습니다. 왕이 말합니다. 내가 꿈을 꿨다고. 근데 아무 해석하는 자가 없다고. 너는 능히 푼다고 하더라. 내 꿈이 이렇다 하면서 또 그대로 얘기했습니다. 나는 나일 강가에 섰었고 강가에서 살찐 일곱 암소가 올라왔고 그 후에 마른 암소가 올라왔는데 그 마른 암소가 살찐 소를 잡아먹더라.
또 꿨는데 살찐, 아니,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마른 이삭이 나오더니 마른 이삭이 충실한 이삭을 잡아 삼키는 꿈을 꿨다. 그러니까 요셉이 해몽을 합니다. 일곱 암소하고 일곱 이삭은 칠 년입니다. 살찐 소는 풍년을 말하고 마른 소는 흉년을 말합니다. 이제 칠 년 대풍년이 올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칠 년 대흉년이 올 것입니다. 두 번이나 같은 꿈을 꾼 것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실 일을 왕에게 미리 보여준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 지혜로운 사람을 선택하셔서 애굽을 다스리게 하시고 감독관을 임명해서 칠 년 대풍년에 곡식들을 오분의 일씩 잘 각 성읍에 저장했다가 칠 년 대기근을 대비하시면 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요 바로 왕과 애굽의 모든 신하들이 감탄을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애굽 왕이 이렇처럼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만날 수 있겠냐고 하면서 애굽에게 자기의 인장 반지를 손가락에서 빼어서 요셉에게 끼워주더니 너가 이제 애굽을 다스리라고 애굽의 총리로 임명을 했습니다. 오늘 이게 우리가 생각해 보고 싶은 본문 이야기입니다. 우선 먼저 요셉이 어떻게 바로 왕의 꿈을 해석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왕이 너는 꿈을 능히 푼다 하더라. 그러니까 요셉이 십육 절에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대답했어요. 저는 이 십육 절 이 말씀이 이게 요셉의 지금 수준을 그대로 보여주는 그런 정말 많은 의미를 함축한 말이라고 생각이 되어졌어요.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편안한 대답을 하실 것입니다. 이 말에 요셉이 십삼 년 동안의 혹독한 시련을 통과한 요셉의 수준을 보여줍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요셉이 하나도 떨지를 않아요.
왕 앞에 섰는데 하나도 떠는 모습이 없어요. 당황하는 모습도 없어요. 긴장한 모습도 아니에요. 그렇다고 또 자기를 막 앞세우려고 오버하지도 않아요. 그냥 담담하게 얘기해요. 편안하게 얘기합니다. 대답도 아주 편안해요. 하나님이 왕에게 편안하게 대답하실 거라. 여러분, 우리가 취직시험 면접만 보더라도 젊은 사람들 막 긴장하고 떨잖아요. 근데 요셉은 지금 애굽 왕 앞에 자기 운명이 결정되는 순간이 아니에요. 감옥에서 급하게 나왔고 왕궁 앞에 수많은 최고위직들 신하들이 있는 둘러싸여 있는 데서 거기서 하나도 떨지 않고 말하는 이 요셉의 모습이, 야, 이게 어떻게 요셉이 이렇게 떨지 않고 담담하게 남의 일처럼 차분하게 얘기할 수 있는가? 이게 놀랍더라고요. 요즘 유튜브에 말 잘하는 법을 제가 지금 차, 차만 타면 유튜브 말 잘하는 법 딱 치면 수많은 동영상이 뜨거든요. 그거 지금 계속 들으면서 운전하고 있는데 그 중에 떨지 않고 말하는 법도 있대요. 그래서 다른 사람 앞에 떨지 않고 말하는 법 들어보니까 뭐 재밌어요. 뭐 여러 사람이 여러 말 자기 말들 하는 거니까. 우선 쉰 호흡을 깊게 하라 그러더라고요. 그리고는 하나 요긴한 얘기가 자기를 자랑하려고 하는 마음을 내려놓고 이 말을 함으로 그 사람에게 유익 줄 수 있는 그 말의 내용만 충실하게 전달하려고 신경을 쓰라 그러더라고요. 어, 그 말은 좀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떠는 이유가 자기 입장을 막 생각하고 요번이 안 되면 이거 큰일 나는데 막 이러면 떨게 되는 건데, 차분히 그 말을 전달해서 그 듣는 그 사람에게 유익만 생각한다면 조금 마음이 좀 차분해질 것 같기도 하는 거예요. 요셉이 신호흡을 했을까요? 유튜브를 봤나요? 로마서 오 장 십삼 절에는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이라. 이런 말이 있어요.
인내가 굴곡이 없어진다는 뜻이에요. 환난은 인내를 만들어내는데 굴곡이 없게 만들어요, 사람. 이게 견고성 이런 뜻 있어요. 굳건함이란 뜻이에요. 환난이 사람을 견고하게 만들어요. 굳건하게 만들어요. 연단은 시험을 통과해서 누구에게나 인정받는 캐릭터, 인격, 그 수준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셉에게 노예생활 십 년, 감옥생활 삼 년 그 환난이 요셉을 애굽 왕 앞에서도 떨지 않는 견고한 사람으로 만들어낸 거죠.
아멘.
굴곡이 없어진 거예요. 애굽 신하나 바로 왕이나 보기에도 정말 누구나 인정받을 만한 그 인격, 그 속사람이 갖춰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 환난이 만들어낸 기적 이런 얘기 하잖아요. 하나님이 그 환난을 통해서 요셉을 아주 견고하게 만들어요. 애굽 왕 앞에서도 떨지 않는 사람으로 만들어낸 거죠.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는요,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
아, 고난 좋아하는 사람 누가 있겠어요? 근데 그 고난이 만들어내는 유익이 있어요. 하나님의 법을 배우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 노예에서 형들의 미움, 증오, 배신, 뭐 보디발 부인의 누명, 그게 그 당시에는 정말 죽을 것 같이 괴롭고 분노와 억울함, 상처 막 이게 피투성이가 되지만 그걸 다 통과하고 나니까 이제 사람 별거 아니라는 걸 아는 거야. 사람 믿을 존재가 안 된다는 걸 알고 내 운명을 결정하는 분은 하나님이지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뼈저리게 깨닫는 거야. 그러니까 떨 필요가 없죠. 그거 다 깨닫고 나니까 애굽 왕이 지금 내 인생 결정하는 사람이 아니다, 그걸 아는 거야. 그러니까 오버할 일도 아니야. 보통 우리 젊었을 때 어떻게든지 자기를 막 자랑하고 내가 꿈 해몽을 잘한다고 막, 막 이렇게 막 자기 이력서를 부풀어 내고 보통 그런 사람 그런 거 아니겠어요? 살면서. 근데 지금 요셉은 그런 모습이 아니에요.
애굽 왕 앞에 자기 운명이 결정되는 순간인데도 불구하고 요셉은 결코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편안히 대답하실 거다. 내가 아닙니다. 꿈 해몽하는 사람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거라. 그 말 속에는 그런 모든 의미가 함축되어 있는 거예요. 이사야 사십 장 십오 절에 참 놀라운 말이 있어요. 보라, 그에게는 열방은 통에 한 방울의 물 같고 저울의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와 같다고. 이야, 하나님에게는 이 세상이 열방의 그 통 안에 물 한 방울 같은 거죠. 스케일이 엄청난 말을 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세상은 통에 한 방울의 물 같습니다. 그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그렇게 조급해하고 그렇게 세상을 두려워하고 염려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할렐루야. 십육 절 이 말씀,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실 것이란 이 말씀. 네, 바, 요셉은요, 하나님이 대답하실 거라고 확신 있게 말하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확신 있게 말할까요? 하나님 대답 안 하시면, 하나님 꿈 해몽 안 하시면 어떡하려고? 근데 하나님이 반드시 편안하게 대답하실 거라고 아주 자신 있게 말하는 거죠. 그럼 코람데오란 말이 있어요. 코람은 앞에서란 뜻이고요. 데오는 하나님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란 뜻이에요. 요셉은 한마디로 하나님 앞에서 산 사람이에요. 항상 하나님을 의식하며 산 사람이에요. 요셉 열일곱 살 때 하나님이 꿈을 주셨잖아요. 그 이후로 그 꿈과 비전을 생각하면 늘 하나님과 동행했어요. 우리 지난 시간에도 보디발 부인의 유혹 앞에 젊은이들은 그, 그 정욕이 불같은 시험이잖아요. 그거 넘어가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요셉은 내가 어찌 하나님 앞에서 큰 이 악을 행할 수 있겠냐고 하면서 그 열일곱 살 그 젊은이 때 그 시험을 통과하거든요. 통과하는 이유가 하나님 앞에서요.
내가 하나님을 생각하니까 꿈을 주신 그 하나님이 지금 나와 내 앞에 계신데 내가 어떻게 주인을 부인하고 그런 짓을 할 수 있냐고. 요셉은 코람데오 삶을 사는 거죠. 열일곱 살에서부터 지금 서른 살까지 항상 하나님 앞에 사는 그 삶, 기도하며 말씀 보며 또 하나님이 또 특별히 요셉을 훈련시키고자 세상의 각종 환난과 시련 속에서 요셉을 키워가시는데 그 십삼 년의 혹독한 세월을 믿음으로 돌파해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십삼 년 뒤에 요셉의 모습은 영적 통찰력이 있는 그런 사람으로 서 있는 거예요. 사람 앞에 떨지 않는 그 인격과 그 덕과 그 품성이 갖춰져 있고, 그 속에는 또 하나님의 신이 있어서 하나님의 영, 성령이 있어서 늘 지혜와 명철함과 통찰력을 또 갖고 있는 거예요. 요셉이 꿈 해몽을 잘해서 애굽의 총리가 됐을까요? 총리가 될 수 있는 그릇이 된 것이야. 꿈 한번 해몽 잘해갖고 총리가 되고 이런 법은 세상에 없어요. 애굽 왕이 아무나 뭐 애굽을 맡기겠어요? 애굽 왕의 눈에 보기에는 요셉을 애굽을 맡겨도 될 수 있는 그릇이 된 거예요. 그 말 한마디, 우리 사람들 말 한마디 하는 거 봐도 알잖아요. 요셉의 말에 애굽의 모든 신하들이 보고 좋게 여겼다 그랬어요. 탄복한 거죠. 그 자세, 거기서 풍기는 기운들, 그 말하는 그 내용, 이런 것들 보면 알잖아요. 그러니까 요셉이 지금 애굽을 다스릴 수 있는 역량을 갖춘, 영적 통찰력도 갖춘 자로 서 있는 거죠. 중요한 것은 자리가 아니에요. 그 자리에 앉을 수 있는 그릇이 됐는가가 중요해요. 총리가 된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총리가 돼서 정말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릇이 됐나, 총리가 돼서 뭘 했나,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대통령이 돼서 뭘 했나, 이게 중요한 거예요.
총리가 돼서 나라 망쳤다면 그거는 하나님의 이름 먹칠하는 거죠. 총리가 된 게 영광이 아니고 총리가 돼서 한 일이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죠. 요셉은 총리를 맡기니까 애굽 십사 년 동안 풍년과 흉년을 잘 다스려서 애굽을 살립니다. 애굽만 살린 게 아니라 근동의 수많은 백성들, 그 세계적 대기근의 수많은 근동의 백성들을 다 먹여 살려요. 그래서 바로 왕이 요셉의 이름을 사브낫 바네아라고 요셉의 이름을 불러. 사브낫 바네아라는 뜻이 세상의 구세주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을 사브낫 바네아라고 그랬어요. 세계적 기근 때 온 세상의 사람들을 살린 구세주. 야, 이게 영광이죠. 설교를 준비하면서 야, 설교 제목이 사브낫 바네아로 한 이유가 요셉은 애굽의 사브낫 바네아지만 세계를 다 살린 사람이지만 우리는 우리 동네의 사브낫 바네아가 되자라는 의미로, 우리 집의 사브낫 바네아가 되자. 내가 우리 가정에, 우리 직장에, 서산에, 세계적으로 뭐 수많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야 또 하나님이 특별히 쓰는 사람들이지만 우리는 그냥 소박하게 우리 동네의 사브낫 바네아가 되자. 그런 취지, 그런 마음이 들어서 오늘 설교 제목을 그렇게 잡아봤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게 그거죠. 하나님이 요셉을 애굽에 먼저 보낸 이유가 애굽을 살려라. 그리고 거기서 이스라엘 기초를 세워라. 그게 하나님 애굽에 요셉을 먼저 노예로 또 그런 과정을 통해서 훈련을 해서 총리로 임명한 이유가 바로 요셉을 통해서 애굽을 살리고 이스라엘 기초를 놓고 사람들을 살리고 열방을 구원하는 구세주의 역할을 하라고 하나님 요셉을 선택해서 꿈을 주시고 그렇게 보낸 것처럼 이 서산에 또 우리 직장에 우리 가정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기대가 바로 그것인 줄 믿으시기를 바라요. 살리라는 거죠. 우리는 세상을 살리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죠.
코로나 시대에 이 서산에도 가까이 와서 막 주변에 그런 확진자들이 벌어지니까 이제 정말 실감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불안한 시대를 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는 더 예수님이 필요해요. 이때 정말 사브낫 바네아로 세상에게 희망을 주고 살리고 용기를 주는 그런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려면 우리가 먼저 믿음과 용기를 가지고 사셔야 돼요. 하나님 백성으로 사셔야 돼요.
아멘.
여러분, 오늘 바로의 꿈 이야기가 뭘 보여주는 거겠어요? 인류 역사는 하나님의 계획대로 흘러간다는 걸 보여주는 거잖아요. 하나님 바로에게 미리 하실 일을 하나님 미리 하신다는 거 아니에요? 꿈을 줬, 칠 년 대기근이 있을 거다. 칠 년 대풍년이 있을 거다. 하나님이 계획이 미리 잡히신 거잖아요. 그리고 바로에게 꿈을 꾸게 하신 거잖아요. 그리고 요셉에게 해석, 해몽하게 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인류 역사는 하나님의 계획대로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칠 년 풍년이 왔다고 교만할 일도 아니에요. 자랑할 일도 아니에요. 또 흉년이 오는 게 세상이에요. 내일 일을 알 수가 없는 게 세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풍년이 왔다고 흥청망청 할 것도 아니고 흉년이 왔다고 염려 근심 속에 살 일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관하신다. 나는 그냥 하나님의 백성대로 검소하게, 근면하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 나라를 먼저 구하며 그렇게 사는 거예요. 돈이 잘 벌린다고 흥청망 그런 법은 없어요. 언제나 하나님 먼저. 나 쓸 거는 최소한으로 쓰고 검소하게 쓰시고 형통한 자로 사시기를 바라요. 형통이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게 형통이라 그랬잖아요. 감옥에 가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다면 형통이고, 노예로 팔려도 하나님 뜻대로 가고 있다면 형통이고, 풍년이 와도 형통이고 흉년이 와도 형통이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는가? 이 코로나 시대에 이걸 점검해 보셔야 돼요. 내가 정말 하나님의 백성의 그 본질을 회복하며 살고 있는가? 이 코로나 시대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그거예요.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라고. 그걸 하나님 우리에게 지금 코로나 시대에 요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코로나가 우리에게 그걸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예배하는 삶을 사십시다. 주일 열한 시 예배 중요합니다. 최선을 다하셔야 되고 또 평일 예배도 중요해요. 평일 내 삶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게 예배예요.
음.
지금, 지금 우리가 이렇게 돌아가. 지금 코로나가 기회예요. 사람들에게 이제 같이 막 욕심꾸러기 모습 보여주는 게 아니에요. 이제 하나님 백성들, 요셉이 잘 보여줘요. 사람을 살리는 사람, 희망을 주고 양보하고 사랑하고 그렇게 살 때 내가 이 세상에 희망을 주고 사브낫 바네아로 사람을 살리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되는 거예요. 코람데오 삶을 삽시다. 요셉이 항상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이제 항상 하나님을, 하나님과 동행하고, 다윗은 하나님께서 내 오른편에 계시니 내가 요동하지 아니하리라는 말을 했는데, 다윗은 자기 오른편에 하나님이 계시다고 늘 생각하고 살았어요. 요셉은 항상 하나님이 내 앞에 있다고 생각하고 살아요. 여러분이 그렇게 코람데오 삶을 산, 산다면 자신감을 가질 거예요. 사람 앞에 떨지 않게 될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데요. 그리고 그게 익숙해지고 그게 훈련이 되면 이제 자신 있게 하나님이 편안한 대답을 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수준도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옆 사람 한번 사브낫 바네아로 사십시다. 그렇게 옆 사람 격려 한번 하시길 바랍니다. 사브낫 바네아가 되십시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이 정말 흉년 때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져요. 지금이 일 년 반의 코로나 시대가 지금 흉년이 온 것이죠. 너무 염려하지 마시기를 바래요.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래요. 이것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그렇게 생각하십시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면 돼요. 하나님 믿고 기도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게 살면 하나님이 다 이것 통과하게 하십니다.
그 뒤에는 내가 더 요셉처럼 정말 성장한 모습으로, 정말 누구 앞에서도 당당한 모습으로 나, 내가 더 강한 사람으로 서 있게 될 것입니다. 흉년 때 더 인내하시고 더 기도하시고 더 예배 충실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뜻을 쫓아 살겠습니다. 이런 다짐의 기도를 하십시다. 그럼 또 이 흉년 기간이 지나갈 거예요. 코로나도 이제, 이제 끝날 거예요. 그 뒤에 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날을 바라보며 우리 더 기도하고 예배하며 살겠습니다. 말씀을 쫓아 살겠습니다. 그런 다짐의 기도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요셉이 코람데오의 삶을 살았던 것, 정말 극심한 혹독한 십삼 년의 시련 속에서도 항상 하나님 앞에 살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정말 신앙으로 살 때 하나님께 요셉을 바로 앞에서도 떨지 않는 사람으로, 통찰력 있는 사람으로, 세상을 살리는 사람으로 세우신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봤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기대가 바로 그것인 줄 믿습니다. 세상을 살리라고, 너희 가정을 살리고 직장을 살리고 서산을 살리고 너가 사는 그곳을 정말 살리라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주셨는데 이제 우리가